여기는 플로리다의 심해. 작업에 열중인 이들은 트라이 해양광업회사의 직원들입니다. 이들은 은과 귀금속 등의 자원을 채취하기 위해 90일간 심해의 채굴기지에서 생활을 하고 있었고 오늘은 87일째가 되는 날이었습니다.
Debate.
그리고 여기 탐사대의 대장인 백이 상황실에서 작업 지시를 하고 있습니다.
We ain't off the clock yet, so we got a few more days here.
이제 오늘의 작업을 마치고 대원들이 기지로 복귀하던 중 갑자기 한 대원의 잠수복에 이상이 생기고 급히 의료실의 박사를 찾아보지만 박사는 없었습니다.
So just breathe slow.
당황한 백은 286 컴퓨터를 켜보지만 컴맹이었네요.
Hyperventilate.
에이씨, 아무거나 눌러보자. 대원들은 서둘러 데서스를 기지로 복귀시키고 백은 힘겹게 기지로 돌아온 데서스에게 따봉! 잠수복을 손보는 윌리엄스. 윌리엄스는 고장난 잠수복을 보고는 내가 입을 거 아닌데 뭐. 그리고 데서스를 검사하던 톰슨 박사는 정상. 백은 사장인 마틴과 통신을 하고 있군요. 마틴은 톰슨 박사가 전에도 불복종 사건 등이 있었다며 박사와 문제가 생기면 말해달라고 백에게 전합니다.
Well, I'm glad you're happy with it.
하지만 백은 알아서 할게요, 이 새끼야.
No, I don't think there's anything I can't handle.
이제 일과를 마친 대원들은 각자 휴식을 취하게 되고 야한 잡지를 챙기는 한 남자. 예. 이 남자 이름은 식스팩. 식스팩은 침대에서 홀로 즐거운 시간을 보내려 하지만 윌리엄스가 침대에 숨겨놓은 바다거미를 발견하고는 소란을 일으킵니다. 그것을 본 백은 소란의 주범인 윌리엄스와 식스팩에게 내일 휴가는 없으며 둘이 작업을 하라고 지시합니다.
What the hell's going on? Williams just pulled seabagging tomorrow. Jeez, will you pipe down?
다음날 작업을 하던 식스팩과 윌리엄스. 하지만 문제아 식스팩은 또 문제를 일으키게 되고 낭떠러지로 떨어진 그는 연락이 끊겨버립니다. 아이, 나 저 새끼를 어떻게 하지? 그렇게 연락 두절이 된 식스팩을 찾아 헤매던 윌리엄스는 낭떠러지 밑에서 침몰한 배를 한 척 발견하게 되고 배에는 러시아어로 레비아탄이라는 글씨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Leviathan.
Bowman, run a check.
기지에선 레비아탄이라는 배에 대해 조사를 하기 시작하지만 레비아탄은 현재 발트해에 러시아 함대와 같이 있다는 말을 전해듣습니다. 윌리엄스는 식스팩을 찾으러 침몰한 레비아탄에 들어가고 배 안을 수색하던 중 갑자기 들려오는 소리. 식스팩이 금고를 하나 발견했네요. 무사히 기지로 복귀한 식스팩은 다같이 자신이 발견한 금고를 조사하는 틈을 타 술병 하나를 몰래 슬쩍합니다.
백은 어떤 서류를 발견하고 박사에게 뭐라고 써있는지 물어보지만 전부 사망했다고 말하는 박사.
Deceased, all of them.
그리고는 보드카를 한 병 발견하지만 백은 압수를 해버립니다. 그날 밤 백과 박사는 레비아탄의 선장이 남긴 영상을 확인하지만 전염균이라는 말밖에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Something else I don't understand. And then it goes off.
톰슨 박사는 침몰한 배에 기록이 없는 것도 이상하고 배의 폭발 흔적으로 보아 고의로 배를 가라앉힌 것 같다고 말합니다.
Bet they scuttled their own boat. Bent out of shape just because some people.
이제 개인 정비 시간. 보먼은 백의 개인 기록을 훔쳐오고 데서스는 백의 주민등록번호를 이용해 금고를 열어 백이 압수했던 보드카를 훔쳐옵니다. 그렇게 다 같이 한잔 하려는 순간 맹물이었군요.
Water.
눈치 빠른 백이 이미 물로 바꿔치기한 모양이네요. 하지만 식스팩은 침실에서 몰래 훔친 보드카를 혼자 마시고 있었고 그것을 눈치챈 보먼이 자기도 한 잔 달라고 말합니다. 그 시각 운동을 하던 윌리엄스는 백이 혼자 작업하는 모습을 보고 백에게 작업을 걸기 시작하고 백 역시 윌리엄스가 마음에 들었는지 둘은 좋은 분위기를 풍깁니다.
That's what I would have done.
다음날 아침 귀환까지 드디어 하루 남았지만 갑자기 몸에 이상이 생겼는지 박사에게 검사를 받는 식스팩. 식스팩의 피부에는 뭔가 각질 같은 게 생겨 있었습니다. 그것을 본 백은 알 수 없는 불안감을 느낀 나머지 마틴 사장에게 서둘러 귀환시켜달라고 통신해보지만 사장은 단호하게 거절해버립니다. 아, 나 저... 다시 의무실에선 박사가 식스팩의 피부를 채취하고 그것을 현미경으로 관찰해보지만 피부에서 세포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고, 응? 응? 컴퓨터는 이것을 알 수 없는 생명체라고 판단했습니다.
I'm gonna take a guess.
톰슨 박사는 이것이 유전적 변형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지만 괴로워하던 식스팩은 피부 질환으로 어이없게 사망하게 됩니다. 백은 식스팩의 어이없는 죽음에 혼란을 일으킬 수 있으니 식스팩의 죽음을 잠시 비밀로 하자고 말하고 톰슨 박사는 전염병일지도 모른다며 다른 대원들도 피부 검사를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와우. 그렇게 한 명 한 명 피부 검사를 하는 톰슨 박사.
A little difficult to describe. Yeah, like a freaking fish.
하지만 하필이면 보먼의 차례에서 호출이 오고 급하게 자리를 비웁니다.
Bowman, I'm sorry, I'll be right back.
사장인 마틴의 호출이었군요. 백은 다시 한번 긴급 대피를 해야 한다며 귀환시켜달라고 하지만 마틴은 태풍이 왔다고 핑계를 대며 12시간을 기다리라고 말합니다. 뭐? 12시간? 그때 구토를 하며 몸에 이상을 보이는 보먼.
윌리엄스와 존스는 보먼을 의무실로 옮긴 후 박사를 찾아 의무실 안쪽에 방을 살펴보지만 안에서는 식스팩의 시체가 꿈틀거리고 있었습니다. 존스와 윌리엄스는 박사를 찾으러 떠나고 혼자 남아 세수를 하던 보먼은 극심한 탈모 현상을 겪습니다. 충격에 빠진 보먼이 식스팩에게 다가가지만 이제 보먼을 찾는 백과 박사. 하지만 보먼은 이미 샤워실 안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뒤였습니다. 그렇게 사태가 악화되자 백은 대원들에게 피부병에 대해 얘기를 하며 기한 시간도 12시간 늦춰졌다는 안 좋은 소식을 전합니다. 그 순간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고 의무실로 향하자 보먼의 시체는 식스팩의 시체와 그레이트 무적 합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본 백은 보먼과 식스팩의 시체를 기지 밖으로 버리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는 시체를 들고 잠수실로 향하지만 갑자기 공격해오는 시체에게 캅은 상처를 입게 되고 서둘러 시체를 밖으로 내보내지만 다리 한 짝을 미처 내보내지 못했습니다. 그것도 모른 채 백과 박사는 계속해서 레비아탄을 조사하기 시작하고 박사는 인간이 물속에서 살기 위해 유전자 변형을 일으켰다고 말합니다. 우와! 그때 잘려나왔던 다리는 무언가 이상한 생명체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남은 대원들은 혼란에 빠져 있었고 그렇게 다투게 된 데서스는 먹을 걸 가지러 간다며 식당으로 향합니다.
After what we just went through?
하지만 식당에서 음식을 찾다가 갑자기 괴물의 공격을 받은 데서스. 데서스는 뒤따라온 존스에게 도움을 청하지만 겁에 질린 존스는 문을 잠근 채 자리를 벗어납니다. 튀어! 그리고는 일행들을 데리고 식당에 왔지만 이미 데서스는 없었고 기지는 갑자기 정전이 일어납니다. 백과 존스는 기지를 수색하기 시작하고 갑자기 윌리엄스였네요. 배 안에 괴물이 있대. 괴물이 있다는 말을 전하고는 무기들을 챙겨 전투 준비를 시작하는 백 일행. 바베큐 파티다. 박사와 캅은 의무실을 수색하던 중 수혈용 피를 몽땅 털려버린 걸 확인합니다. 그리고 캅이 고장난 전기를 손보던 중 갑자기 괴물의 공격을 받게 되고 박사는 전기톱으로 캅을 구해냅니다.
그렇게 위기를 넘긴 후 괴물은 피를 먹고 성장하며 먹은 인간의 기억을 가지고 있다고 말해주는 박사. 놀랍군요.
You're guessing.
그리고는 레비아탄이 유전자 실험에 실패하자 배를 일부러 침몰시킨 것이라는 사실도 말해줍니다.
I do know this. The Russians deliberately sank
말을 하면 좀 들어 임마. 이제 백은 괴물을 잠수실로 유인해 밖으로 방출하자는 작전을 세우고 자신의 피를 뽑아 괴물을 잠수실로 유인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괴물은 피에 반응하는 모습을 보이고 그 사이 톰슨 박사는 캅의 상처를 보며 상처가 낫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리곤 붕대를 가지러 의무실에 다녀온다고 말하는 박사. 하지만 박사는 의무실이 아닌 상황실로 향했고 그곳에서 회사로 무언가 메시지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그 후 박사는 비상탈출선을 발사해버립니다. 돌아온 박사는 캅의 붕대를 갈아줬지만 갑자기 꿀렁이기 시작하는 캅의 가슴. 당황한 윌리엄스는 도망쳐버리고 박사는 캅에게 공격당하기 시작합니다. 도망친 윌리엄스는 무사히 백과 합류했고 백 일행은 상황실에 도착했지만 박사는 이미 회사로 유서를 보낸 상태였습니다.
Human race will never know this mutation.
자신들의 희생으로 괴물의 존재를 알리지 않으려고 했던 것이죠. 하지만 살고 싶었던 백은 다시 메시지를 보내기 시작하고 메시지를 받은 사장은 안심하라며 절대 버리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일방적으로 통신을 끊어버린 사장. 그리고는 어딘가로 전화를 하는군요. 구조를 기다리던 백은 뭔가 이상함을 느껴 컴퓨터를 확인하지만 기지의 모든 자료는 폐쇄되어 있었고 자신들은 이미 사고로 사망자 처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괴물이 배기구를 공격하고 기지는 10분 안에 폭발할 위기에 놓입니다. 어쩔 수 없이 배기구를 수리하기 위해 밖으로 나온 일행들. 하지만 그곳에서 괴물과 하나가 되어버린 박사를 발견합니다.
Let's get out of here. Come on.
이제 탈출을 감행하기로 한 일행들은 서둘러 잠수복을 입기 시작합니다. 그 순간 괴물이 나타나고 백은 윌리엄스와 존스를 먼저 탈출시킵니다. 그리고는 괴물과 맞짱 뜰 준비를 하지만 자신을 죽여달라고 말하는 데서스. 그렇게 괴물과의 추격전 끝에 불을 지른 후 잠수복을 입는 데 성공한 백은 탈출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탈출과 함께 기지는 폭발해버립니다. 힘겹게 수면 위로 올라오는데 성공한 윌리엄스와 존스. 백 역시 무사히 수면 위로 올라왔군요. 때마침 구조용 헬기가 나타나고 무사히 구조되려는 찰나 끈질긴 괴물이 여기까지 쫓아왔군요. 괴물의 공격을 받는 존스. 백은 존스를 구하러 가던 도중 이미 틀렸다고 생각했는지 폭탄을 장전해 왼손은 거들 뿐 슛! 그렇게 괴물의 입에 폭탄 슛을 넣어 산산조각 내버립니다. 이제 무사히 구조된 백과 윌리엄스가 신나게 집에 가려던 찰나 갑자기 등장하는 사장 마틴. 그리고는 백에게 고생했다고 말하다가 죽방을 맞고 기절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이 영화는 1989년 작품으로 당시 영화 에이리언 시리즈의 엄청난 흥행으로 비슷한 괴물이 등장하는 아류작들이 많았는데 이 영화 역시 상당히 많은 영향을 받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수많은 에이리언 아류작 중 하나지만 그래도 단순 아류작이라 평가하기에는 상당히 잘 만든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89년도에 이 정도 CG라면 훌륭한 편 아닌가요? 바닷속의 에이리언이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쯤 봐도 나쁘지 않은 영화입니다. 그럼 이만 스토리텔링을 마치며 다음에 더 좋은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 진심 펀치! 감사합니다.